예, 오늘 드디어 요한복음 강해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어떤 초신자를 전도를 하셨다라고 했을 때 그 초신자에게 복음서 중에서 어떤 것을 제일 먼저 읽어보십시오라고 권하신다면 어떤 복음서를 읽으라고 권하시겠습니까? 예, 보통 이제 요한복음을 많이 권하시죠. 저도 사실 처음에 이제 저희 사촌 형님께서 영어를 공부하려면 영어 성경을 읽는 게 좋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영어 성경으로 읽어봐라라고 해서 이제 요한복음을 이제 영어로 읽으면서 이제 다시 한번 주님께 주님의 그 큰 은혜를 많이 깨닫게 됐는데, 맞습니다. 제일 많이 권하시는 게 아마 요한복음을 많이 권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요한복음은 가장 쉬운 초신자용 복음서인 게 맞기는 맞습니다. 자, 그런데 또 가장 쉬운 책인 반면에 가장 난해한 신학적 복음서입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쉬우면서 제일 어려운 책, 아주 좀 독특한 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제일 쉬우면서 제일 어렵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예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며칠 전 신문에 났던 이야기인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터닝 포인트 USA라는 어떤 보수 단체의 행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을 하기 위해서 이제 단 위에 딱 올랐으니까 이제 뒤에 막 여러 가지 뭐 파워포인트 같은 게 막 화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바로 이제 이 화면이 나왔던 거예요. 뭐 그냥 뭐 그 백악관의 문양이 나온 거구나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문제는 이제 잘못 나온 거죠. 이제 이 행사를 준비하는 사람이 얼른 인터넷 검색해서 백악관 그 문양을 띄우다 보니까 잘못된 거를 띄운 겁니다. 그 트럼프를 좀 비하하고 풍자하는 문양을 잘못 띄운 거예요. 자, 지금 여기 띄워진 이 문양은 바로 이제 이런 문양인데, 원래 백악관 문양은 바로 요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요렇게. 뭐가 다르죠? 이게 많이 자세히 보시면 많이 다른데, 원래 이제 백악관은 이제 이게 다 그 로마 제국 영향을 받아서 그 유럽이나 이 서양 사람들은 거의 다 독수리를 쓰잖아요. 근데 러시아는 독수리를 머리를 두 개짜리를 쓴답니다. 머리 두 개짜리. 미국은 머리 하나짜리를 쓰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머리를 두 개짜리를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뭐 러시아 영향으로 대통령 이런 걸 이제 풍자한 거를 잘못 갖다가 이거 쓴 거예요. <laughs> 이 직원이 큰일 난 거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원래 미국 그 백악관의 문양은 이제 활을 13개, 여기 지금 독수리가 활 13개를 붙잡고 있는 건데 골프채를 붙잡고 있는 거를 <laughs> 그러니까 워낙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골프를 잘 치다 보니까 굉장히 트럼프를 비하하고 이제 저 놀리려고 만든 거를 이 직원이 얼른 이걸 하다 보니까 그걸 잘못해서 트럼프 대통령 나오는데 거기다가 띄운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난리가 난 거죠. 이 직원이 잘렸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런 행사 사실 이거 누가 신경 쓰고 보지 않으면 그냥 휙 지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자세히 들여다봐야 보이는 건데 이 요한복음이 그렇다는 얘기죠. 요한복음은요, 그냥 그 요한복음에 담겨진 그냥 큰 이야기만 이렇게 보면 얼핏 스쳐 지나가기만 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초신자들이 읽기 좋은 아주 알기 쉬운 이야기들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말 믿음을 처음에 가질 때 좋은 그런 이야기인데 이런 아주 정말 뒷배경까지 이 구조까지 이렇게 아주 디테일하게 들여다본다면 정말 굉장히 의도를 가지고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써서 조직적으로 기록된 굉장히 심오한 책이 바로 되는 겁니다. 신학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책이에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우리가 그래도 신약의 저자 중에서 가장 지성인이라고 하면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당연히 사도 바울을 뽑겠죠. 그럼 사도 바울의 이 저작, 뭐 로마서나 이런 거와 요한복음을 비교해 볼 때 어떤 게 더 굉장히 조직적이고 구조적으로 잘 짜져 있을까요? 요한복음이 훨씬 더, 이건 사도 바울이 쓴 책은 저리 가랍니다. 굉장히 치밀하게 짜여진 책이 바로 이 요한복음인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요한복음 강해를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어려운 것을 어떻게 할까 이제 좀 고민을 하다가 좀 의미는 좀 깊게 다루되 신학적으로는 너무 어렵지 않게 가급적이면 좀 쉬우면서도 의미는 깊게, 굉장히 어려운 <laughs> 건데 이 두 마리 토끼를 좀 한번 쫓아보도록. 그래서 너무 이렇게 뭐 신학적으로 복잡한 얘기는 저 가급적이면 좀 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장 1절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렇게 시작을 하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사실 그냥 잘 모르고 읽으면 그냥 아, 말씀이 계셨구나 라는 정도지만 이게 신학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선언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엄청난 선언이에요. 더군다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함께 계셨고, 자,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라고까지 어마어마한 선언으로 시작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알듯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공관복음에는 삼위일체적 사상이 사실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나오지 않는데 요한복음은 아예 그 시작부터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었다라고 하는 삼위일체 선언부터 시작하는 엄청난 이 선언으로 시작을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요한복음의 1장 1절인데 2절은 1절을 그냥 요약을 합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거는 그냥 1절을 지금 요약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3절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즉 창조까지도 바로 이 말씀으로 통해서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반복을 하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부정의 부정이면 강한 긍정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부정의 부정을 사용해서 방금 한 말을 굉장히 강하게 정말 이 창조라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방금 읽은 것처럼 요한복음이라는 책은 엄청난 선언으로부터 시작을 하는 책이 바로 요한복음인데, 그러면 다른 복음서, 우리가 공관복음이라고 그러죠. 공통된 관점에서 기록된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그 시작이 굉장히 다릅니다. 마태복음의 시작은 어떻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엄청난 선언으로 시작하지 않아요. 그냥 앞으로 이제 내가 이런 걸 설명할 거다. 앞으로 이런 걸 설명할 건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는 이렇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읽기 힘들어하는 낳고 낳고 낳고, 이게 바로 이제 마태복음의 시작인 거죠. 마가복음의 시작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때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제일 먼저 얘기를 탁 들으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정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좀 다른 의미의 하나님의 아들을 생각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그래서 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앞으로 설명을 좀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누가복음은 더하죠. 누가복음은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데 나도 한번 써보겠다. 뭐 이러면서 이제 누가복음을 쫙 내 얘기를 잘 들어봐라. 뭐 이러면서 이제 쫙 써내려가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공관복음과 누가복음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른데, 공관복음과 누가복음을 비교해 볼 때, 요한복음을 비교해 볼 때 요한복음은 아예 결론부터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이 바로 진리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고 바로 삼위일체고 엄청난 선언부터 결론부터 선포하고 시작을 하는 책이에요. 그런데 공관복음은 어떻습니까? 방금 우리가 읽은 대로 결론을 향해서 이제 막 달려갑니다. 처음에 이런 여러 가지 설명을 통해서 자, 이 예수라는 분이 말이야 처녀로 잉태했단 말이다. 그럼 읽는 사람들이 야, 도대체 이분이 누구길래 처녀의 잉태를 통해서 탄생을 했을까? 아, 예수 그리스도가 말이야 동방박사가 찾아왔단 말이야. 그럼 아, 도대체 이분이 누구길래 동방박사가 찾아왔을까? 이런 이제 계속 그런 이야기를 진행해 나아가다가 어디까지 클라이막스가 어디까지 가게 됩니까? 예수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로마의 군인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아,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정말 클라이막스로 막 가서 엄청난 고백을 이방인의 입에서 터져나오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독자 입장에서 같이 마가복음을 읽고 마태복음을 읽었던 독자 입장에서 같은 고백이, 이 백부장의 고백이 탁 나올 때 이 복음서를 읽었던 사람의 입에서 같이 고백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공관복음에 기록된 방법입니다. 이렇게 아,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지? 그래서 클라이막스에서 십자가에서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근데 요한복음은 그게 십자가에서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처음 1장 1절부터 그냥 막 어마어마한 선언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이 말씀이 천지를 창조했고 그가 곧 하나님 그 자신이시고 막 이렇게 어마어마한 그 선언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그 처음부터 이렇게 막 증명 같은 거 좋아하는 이공계 사람들한테는요, 어떻게 보면 요한복음보다는 다른 복음서가 누가복음이 더 어울립니다. 제일 처음에 읽을 때 막 이렇게 막 따져가면서 증명하려는 사람. 왜 그러냐? 그 누가복음 1장 3절부터 보면 아까 2절까지 봤는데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을 알았노니 이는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굉장히 이과적이잖아요. <laughs> 굉장히 이거 딱 이과적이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문과분들은 요한복음부터 읽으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과 수학 뭐 증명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은 누가복음부터 읽으면 아주 딱 성격에 맞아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요한복음 1장 1절을 이제 다시 한번 좀 보면 뭐 그 엄청난 선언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라고 돼 있는데 이 말씀을 그 헬라어로 뭐라고 합니까? 말씀. 로고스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로고스인데 헬라어로는 로고스고 우리나라는 이제 말씀이라고 번역이 돼 있고 영어로는 뭐라고 번역이 돼 있습니까? 영어로는 the word, word라고 번역이 돼 있죠. 자, 그럼 도대체 로고스는 뭐고 또 워드는 뭐고 말씀은 뭐냐? 근데 중국어 성경 혹시 읽어보신 분 계십니까? 중국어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지 아세요? 중국어 성경에는 태초유도, 태초에 도가 있었다. 길이 있었다. <laughs> 그래서 말씀이라고 돼 있지 않고 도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게 번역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요거 컴퓨터에 넣어서 아까 컴퓨터가 잘 읽어주던데 <laughs> 太初有道 뭐 이렇게 <laughs> 읽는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그 중국어 성경은 도라고 번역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가정을 해서 이 요한이 2000년 전에 이제 이 요한 복음서를 쓸 때 헬라어로 쓰지 않고 만약에 한글로 썼다면, 만약에 영어로 썼다면, 만약에 중국어로 썼다면 그러면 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썼을 텐데, 그럼 이 말씀이라는 단어, the word라는 단어, 도라는 단어가 완전한 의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떤 완전한 의미 설명이 가능할까요? 이 말씀이라는 단어가 예수님이라는 그 모든 걸 정확하게 표현할까요? The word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표현할까요? 아니요. 도도 마찬가지고 그 어떤 것도 예수님에 대한 이 어마어마한 것을, 그 엄청난 것을 정확하게 표현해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의 언어가 가진 어마어마한 한계 때문에 그냥 어쨌든 인간의 언어로 써야 되니까 로고스라고 쓴 거고 인간의 언어로 써야 되니까 말씀이라고 쓴 거지 그 어마어마한 예수님을 이 인간의 단어로 표현해낼 방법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것은 말씀이나 뭐 도 이런 것뿐만 아니라 로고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처음엔 사실 요한복음 책을 보면 로고스가 뭔지만에 대해서 얘기만 해도 뭐 거의 한 학기 강의를 할 만한 엄청난 철학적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별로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고스라는 단어 자체도 예수님의 그 어마어마한 것을 뭐 제대로 담을래야 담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우리는 앞으로 이제 요한복음을 이제 공부해 가면서 도대체 그 로고스의 의미가 뭔지를 이렇게 그냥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1절에서 3절을 요약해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창조, 지은 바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1절부터 3절까지인데 4절부터는 다시 무언가 이야기가 전환이 됩니다. 뭘로 전환이 되냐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뭐라고요? 빛이다. 갑자기 이제 빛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두 이야기를 합치면 뭐가 되냐면 이게 바로 창세기 1장이 되는 거예요. 창세기 1장 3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자, 빛이 있으라. 여기서 말하는 빛은 지금 요한복음에 말하는 빛이 될 수 있는 거고 빛이 있으라 하셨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그게 말씀이잖아요. 말씀. 자, 그러니까 요한복음 1장에서 말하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또 곧 빛이셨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빛이 있으라 하셨다라는 이 말씀에 대한 어떤 새로운 버전, 신약적 버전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조금 다른 강조점이 있다면 그 창세기가 말하고 있는 빛은 그리고 요한복음에 말하고 있는 빛은 창세기는 조금 더 어떤 그 피지컬한 라이트에 약간 빛이 있으라 라고 해서 그 빛으로부터 이 우주 만물이 창조가 되고 약간 피지컬한 라이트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요한복음에 나오는 빛은 spiritual light, 어떤 영적인 빛, 참된 빛, 진리의 빛, 뭐 이런 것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빛에 대한 설명이 다 바로 나오는데 그 빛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어마어마한 복음이다. 어마어마한 복음입니다. 이 복음의 내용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이제 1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이 엄청난 복음이죠. 이 엄청난 복음을 요한복음의 그 시작부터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저는 요즘 그 뉴스를 보면서 좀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떤 고민이 있었냐면 그 요즘 일본과 굉장히 참 여러 가지 관계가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럼 독일하고 일본을 좀 비교를 해보면 독일 사람들은 얼마나 유대인에 대해서 그 사과를 요즘도 하잖아요. 요즘도 그렇게 사과를 했는데도 요즘도 계속 뭐 일 있을 때마다 가서 요즘도 사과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독일 사람들의 잘못을 엄청나게 인정을 하고 나치 뭐 비슷한 것만 나와도 뭐 거의 뭐 알레르기 반응을 스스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서 나치의 나자도 얘기를 못하고 이렇게 하도록 철저하게 하는 나라가 바로 독일인데, 아니 같은 비슷한 잘못을 저질렀는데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우리한테 마치 자기네가 피해자인 것처럼, 마치 우리가 가해자고 자기네가 피해자인 것처럼 어떻게 우리한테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대할 수가 있을까? 이제 이런 좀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전후 책임에 대하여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는 독일과 일본의 차이는 과연 뭔가? 복음의 차이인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독일 사람들은 진정한 회개를 하는 거고 일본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근데 이제 독일도 사실은 옛날에야 독일이 기독교 국가였지만, 물론 뭐 지금도 독일의 목사님들은 정부에서 월급을 <laughs> 받죠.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독일 기독교 국가 비슷하다고도 할 수도 있겠지만, 뭐 요즘 뭐 독일 사람들 거의 뭐 교회 안 가지 않습니까? 뭐 기독교 국가라고 할 수도 없는데, 그럼 과연 뭐 지금 독일에서 뭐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럼 과연 이 독일과 일본의 차이는 뭔가? 지금 독일은요, 기독교가 뭐만 남았냐면 문화만 남은 거예요. 문화만. 기독교 정신만 남은 거지 기독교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지금 뭐 독일에 가봤자 제대로 정말 복음적인 설교를 하는 교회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이 복음의 힘이 얼마나 놀랍냐면, 복음의 힘이라는 것은 문화만 남아도 그 힘이 엄청날 정도로. 그래서 지금 이 독일 사람들이 그래도 이렇게 회개하고 늘 유대인들에게 사과하고 이러는 것은 기독교에 남아있는 문화의 힘이다. 아직 정말 본질은 어디 가고 없지만 남아있는 문화의 힘조차 복음의 힘은 이렇게 놀랍구나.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문화만 남은 게 아니라 아직 복음 자체가 남아있으면 얼마나 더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지만, 어쨌든 지금 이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이 진리의 빛의 힘, 진리의 빛의 힘이라는 것은 문화만 남아도 이렇게 큰 힘을 발휘할 정도로 놀라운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 맨 처음에 뭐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요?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했다가 그 말씀에 대한 이야기 주제가 뭘로 넘어갑니까? 빛. 참 빛이 있었다. 빛이 어두움에 비쳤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말씀에서 빛으로 이제 주제가 넘어갔다가 그 다음에 또 14절부터 또 어마어마한 얘기가 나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말씀이 뭐가 됐다고요?
육신이 됐다고요. 이게 신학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이게 한마디 한마디가 이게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지금 단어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영적인 것이 육신이 돼서 막 우리 이 땅에 오셨다고 막 엄청난 선언들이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이 중에서 제가 오늘 특별히 16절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 위에 은혜다. 자, 이거를 이제 우리가 그 헬라어 원문을 보면 χάριν ἀντὶ χάριτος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티. 우리가 영어에서 안티라고 말하면 뭡니까? 안티. 반대하는 거, 안티 세력 그러면 반대하는 세력이잖아요. χάρις 그러면 은혜입니다. χάριν 그러니까 은혜, 안티 은혜. 은혜를 안티하는 은혜다. 자, 그럼 은혜를 반대하는 은혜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헬라어에서 말하는 안티라는 것은 영어에서 말하는 안티보다 굉장히 좀 폭넓은 뜻으로, 반드시 꼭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폭넓은 뜻으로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어 번역을 보면 King James Version에는 grace for grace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안티를 for로 번역을 했어요. NIV는 grace in place of grace already given. 이미 주어진 은혜를 대신해서 새로 주는 은혜, in place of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고, 자, RSV는 한글 개역 성경과 비슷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RSV는 grace upon grace, 그 은혜 위에 은혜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저는 한글 번역, 즉 RSV 번역이 제일 좋다고 봅니다. 은혜 위에 은혜다. 왜 그러냐? 16절에 은혜 위에 은혜다라고 이야기한 다음에 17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이게 무슨 얘기냐? 왜 은혜 위에 은혜냐? 17절에 설명이 나오는데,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인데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두 가지를 비교한 거죠. 자, 그 전에 나온 은혜는 무슨 은혜입니까? 율법의 은혜. 근데 새로 주시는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거예요. 그럼 이게 뭐 in place of냐 아니면 grace upon grace, 그 위에 은혜냐, 이걸 이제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옛날에는요, 아직 우리가 이제 신학이 그렇게 잘 발전하지 않았고 구약에 대한 이해가 낮을 때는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아, 율법은 참 고약한 거다. 율법은 참 나쁜 거고, 그래서 율법 때문에 우리가 많은 고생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난주까지 한 우리 천로 역정에도 보면은 모세가 어떻게 그려지고 있어요? 천로 역정에 보면 크리스찬이 길을 가는데 갑자기 웬 좀 늙은 사람이 나타나서 어택을 합니다. 막 패요. 우리 크리스찬을 막 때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누구냐? 모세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굉장히, 굉장히 부정적으로 그렸어요. 이 천로 역정에는. 뭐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때 당시만 해도 아직 이 구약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낮았고 신학이 그렇게 발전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자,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 율법이 그렇게 나쁜 거라면, 율법이 그렇게 몹쓸 거고 율법이 나쁜 거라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은 그러면 악한 하나님입니까? 나쁜 걸 주셨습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나쁜 걸 주셨겠어요? 복음을 주신 하나님만 선한 하나님이고 그러면 율법을 주신 하나님은 악한 하나님이냐는 거죠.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율법도 선한 것이고 복음의 은혜도 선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선한 것을 주신다는 말이죠. 우리가 율법의 정말 본질을 잘 몰라서, 율법의 본질을 잘 몰라서 이게 나쁘다고 여겨지는 것이지 정말 율법은 좋은 겁니다. 제가 이제 지난번에 우리 수련회를 지나면서 좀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한 금요일부터 아파가지고 이제 수련회 기간 어떻게 약을 먹고 잘 버텼는데 수련회 끝나고 이제 좀 먼저 픽 쓰러졌어요. 쓰러져가지고 누워가지고 아 이제 좀 쉬어야 되겠다고 싶어서 이제 제가 저의 유일한 딱 한 가지 취미가 있는데 제가 강아지를 좀 좋아해가지고 강아지가 나오는 동영상을 좀 보는 게 제가 이제 <laughs> 유일한 취미입니다. 뭐 돈도 안 들고 아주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아파가지고 이제 약을 먹고 누워가지고 이제 강아지가 나오는 이제 동영상을 하나 봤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게 하나 나오더라고요. 한 시골에 있는 강아지인데 그렇게 이제 길에서 다른 고양이나 강아지들의 음식을 뺏어 먹습니다. 유기견이에요, 유기견. 막 여기저기 가면서 이제 시골이니까 고양이들, 강아지들 이렇게 음식 밖에 내놓고 있으면 어디선가 쪼르르 달려와가지고 이렇게 어디선가 쪼르르 달려와서 다른 고양이, 다른 강아지의 음식을 이렇게 뺏어 먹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그것도 아주 한 움큼 입에다 물고서 자기가 먹는 것도 아니고 어디로 이렇게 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 음식을 뺏긴 고양이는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laughs> 정말 뭐 완전 도둑을 만난 거죠. 정말 이제 허탈하게 이제 지켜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제작진들이, 이 프로그램의 제작진들이 이 강아지가 어디로 갔는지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한 폐가, 사람이 살지 않는 한 폐가에 이 강아지가 늘 그 음식을 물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폐가로 들어가서 그 폐가 곳곳에 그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이 강아지가 도대체 왜 이렇게 음식을 물고 들어가는가 봤더니 그 카메라에 포착이 됐는데 입에 음식을 가득 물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나타납니다. 이 강아지의 새끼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새끼들이 그 막 4마리 5마리 이렇게 와가지고 엄마가 음식 물고 오니까 막 반갑다고 이렇게 막 어머니부터 음식을 받아 먹습니다. 그래서 정말 막 다가와서 이 배가 고프게 엄마를 기다리고 있다가 음식이 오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또 먹인 후에, 사실 이 음식을 어디선가 갖다 먹인다는 게 요즘 얼마나 힘듭니까? 음식이 이렇게 밖에 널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이들을 먹인 후에 또 바로 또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이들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고 엄마는 가서 또 음식을 물어다 주러 저 멀리 또 가서 여기저기 사람들의 구박을 받아가며 이렇게 음식을 가지러 갑니다. 자, 엄마가 음식을 가지러 가니까 새끼 강아지 한 마리가 따라와요. 같이 가자고. 같이 가자고 따라오는데 밖에 나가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 엄마는 이렇게 합니다. 아이를 밀어내요. 따라오지 말라고. 위험하니까 따라오지 말라고 이렇게 밀어냅니다. 그리고 나서는 정말 여기저기 가서 기웃기웃하면서 잽싸게 어디서 또 음식을 하나 이렇게 물고서 새끼들에게 오게 됩니다. 자, 엄마가 오자 또 엄마 왔다. 그리고 이제 새끼들이 이제 또 나가는 거죠. 음식이 오니까. 그래서 자, 그래서 제작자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이 아이를 어떻게 보호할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 옛날에 폐가에 살던 그 주인도 막 데리고 오고 이랬어요. 그래서 그 주인이 보니까 그 전부터 얘는 유기견이었던 거예요. 아, 새끼를 이렇게 잘 먹였구나라고 하면서 사람보다 낫네. 그렇지, 얼마나 새끼 먹. 근데 이 자기는 잘 안 먹습니다. 새끼 먹이다 보니까 자기는 잘 안 먹어요. 자, 그래서 제작진들이 이 아이를 구출하기 위해서 새끼들을 잡아다가 상자 안에 넣고 이 그 엄마를 유인합니다. 워낙 조심성이 많아서 잘 안 잡혀요. 그래서 큰 틀에다가 새끼를 넣고 들어오니까 이 철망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덜컥 이 아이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이는 자기가 이제 큰일 당하는 줄 알고 무서워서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괜찮다고 이제 우리가 도와주겠다고. 그래서 이제 마을 사람들이 정말 좋은 집도 만들어주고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을 잘 살펴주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어미 강아지가요, 이 새끼 강아지들한테 언제 더 잘해줬을, 더 풍성하게 해줬을까요? 유기견인 시절 아니면 지금 이제 보호자가 생기고 나서 언제가 더 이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언제가 더 풍요로울까요? 유기견 시절은 아니겠죠. 아무리 음식을 물거워봤자 얼마나 물어다 주겠습니까? 이제 주인도 있고 지금 너무너무 풍요한 거예요. 옛날에는 사실 좀 힘들었겠죠. 자, 근데 우리가 꼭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유기견 시절에 이 어미 강아지가 준 은혜는 은혜가 아닌가요? 그때는 잘 못 먹였으니까, 그때는 잘 힘들고 그때는 어려운 시절이었으니까 유기견 시절에 어미 강아지가 준 은혜는 은혜가 아닙니까? 아니죠. 그 당시에 최고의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 당시에 최고의 은혜. 이제 이제 다 주인도 있고 이제 집도 생기고, 그래도 지금 이제 우리 어머니가 또 아이들한테 주는 은혜는 지금의 최고의 은혜를 주는 거죠. 부모는 항상 아이들에게 항상 최고의 은혜를 줍니다.
율법이 뭡니까? 구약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제 애굽에서 정말 오랫동안 노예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너 나랑 언약 맺자. 언약을 맺으려면 도구가 있어야 된다. 율법을 도구로 너랑 나랑 언약을 맺자. 그래서 주신 게 율법이에요. 말하자면 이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는 도구로 사용된 거죠. 은혜 중에 은혜였던 것입니다. 정말 구약시대 출애굽할 그 당시에 하나님으로서 인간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신 게 그것이 바로 율법이었던 거예요. 바꿔 말하면 율법 역시 출애굽 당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최고의 은혜였던 거죠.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면 그 이유가 뭡니까? 그 율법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이제 2000년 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그 복음이 그때 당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기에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16절을 해석하게 될 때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카린 안티 카리토스. 은혜 위에 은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리고 다음에 또 무언가를 주실 때 그 은혜 위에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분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 1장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예요. 그것이 율법이든지 그것이 복음이든지 언제나 주님은 가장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는 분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